정동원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 무증상 감염. 가수 정동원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됐다. 그는 스케줄을 중단하고 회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 지난 십칠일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는 정동원의 공식 팬카페에 그가 코로나십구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을 전했다. 소속사는 정동원은 스케줄의 안전한 진행을 위해 주기적으로 자가키트 검진을 진행하고 있었다. 지난 십육일 시행한 자가키트 검사에서 양성 반응을 확인했다. 이에 따라 십칠일 오전 더욱 정확한 검진을 위해 피씨알 검사를 진행했으며 최종적으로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설명했다. 정동원은 코로나십구 백신 이 차 접종까지 마친 상태다. 그는 모든 스케줄을 중단한 채 자가격리를 하며 회복을 위해 힘쓰고 있다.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는 정동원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다. 또한 정동원의 회복에 따라 현재 진행되는 스케줄의 변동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린다고 했다. 그러면서 정동원은 무증상 감염인 관계로 건강하게 회복 중이다. 터의 가족이 소속사와 함께 케어를 진행 중에 있다고 알렸다. 정동원은 티비조선, 개나리 학당, 화요일은 밤이 좋아로 대중을 만나고 있다. 앞서 이 프로그램들에 출연 중이던 미스트롯 투 출신 김태현이 코로나십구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다. 지난 십사일 개나리 학당 측은 편성 변경을 알리며 폭발적인 코로나십구 확산 상황을 고려해 미성년 출연자들이 참여하는 녹화와 방송 스케줄을 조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판단을 내리게 됐다고 설명했다.